Far away, you are, your presence, existence. Far away, you are, your voices, your colors. In the air, I wait for your voice to hum with. No one can understand.
최저기온 25도? 그건 좀 그런데?
좀 많이 그럴 것 같은데.
우리 view는 뭐 보이나? 아. 이거 낮에 보면 view 예쁘겠다.
이 정도면 농민 그 운동.
<laughs> 농민봉기. <laughs> 그림자가. 이상해 씨 위에 포자처럼.
이거 팔찌로 써도 되지 않을까요?
포기하지 마요. 비? 비 왔었나 봐요. 하늘 봐.
몰래 먹으라니까.
아, thank you. 아, 미 때문에 그러신가?
과장님, 그 소세지 맛 없어요.
진짜요?
이게 제일 맛있어서.
두둥.
이거 맛있어요.
맛이 없다?
이거 맛있어요.
없어요.
과장님 여기서 보면 하체만 있는 사람 같아.
<laughs> 그냥 자벌레라니까요. <laughs> 자벌레야, 자벌레. 화장 안 하면 두더지, 화장하면 자벌레.
과장님, 오른쪽 다리 쭉 펼치시면 어디까지 닿으세요?
오른쪽 다리? 아, 허리 아파. 안주가 되게 조금이고
것도 링긴 내야 된대.
맞아.
입장.
그냥 딱 찍은 것처럼 멀리서 그냥 하나 찍으면 되잖아요.
맞아요. 저희 목소리 출연하나요?
출연하죠.
전 데뷔하고 싶어요. 목소리.
고마워.
잘. 근데 저희 왜 못 들어가요? 혹시 저 때문이에요?
아니, 오늘
이사?
근데 저희
저는 이 근처만 그냥 보고 가는 줄 알고 온 거거든요.
근데 저도 들어가는 거 생각 안 했는데.
네. 저 안에는 못 들어가는 걸 알았는데 이 안을 아예 못 들어가게 하네요.
그 사람들도 커트당해가지고 여기 그래서 오늘
네. 망했어요. 부를게요.
다 들어서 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게 화면이 이렇게 돼.
에? 왜요?
화면이 막 갑자기 이렇게 돼. 정말 맛있어.
이거요? 음. 고수향 안 나요?
안 나요. 그냥 맛있어요.
다행이다, 이거.
다시 다. 대리님 너무 힘이 들어가셨어요.
아, 너무 부자연스러웠나요?
진짜 할로윈 같아.
그 숙소 근처에 최대한 사는 게 낫죠.
갈때 어차피 저기. 박스페 같은 거. 다 이런 거만 두 개야?
말로 하세요.
그 모바일 카드 그걸로 혹시 결제되나 해가지고 여쭤봤는데.
너무 시원해.
아니지, 이미 터졌을지도.
드세요, 팀장님.
더위 사냥 같아. 나는 커피가
진짜 더위 사냥 같아요. 정말 찐으로.
뜨거워요.
Iya begitu. Tapi aku sibuk, jadi aku nggak layan.
어떤 거요? 아. 뭐 하고 싶어요?
이거는 아이스크림.
뭐라고? 이게 뭐예요?
약간 체코?
거짓말이라고?
부채?
야, 너가 잡아서 하나 먹여줘. 아, 이거 맞아. 이거 곰팡이 아니야? 맞아요, 곰팡이에요.
용감한데?
똥을 먹는 맛이 어때?
약간 혼자 죽을 수 없다 아니에요 지금?
똥을 먹는 맛이 어때? 얼굴이 빨개졌는데 너? 네. 똥을 먹는 소감이 어때?
쓰레기 냄새 나요.
여기서도 벌써 나오면 어떡해요?
이거 진짜 쓰레기 같아.
약간 따뜻한 쓰레기 냄새.
아니야, 이게 실제로 가까이.
에서 맡는 냄새가 좋아. 아니야.
부장님 광기예요. 했나봐.
숨 쉬어보세요.
근데 얼굴은 왜 빨개지지?
쓰레기 냄새.
일단 차 따로 타고 가야겠다.
아, 절대 같이 안 탈 거예요.
한 망고. 여기 망고를 잘라준다고.
아, 여기 있어요. 잘라준다고.
저거는 sweet 망고랑 이거 sweet 망고, 저거는 green apple이에요. 네, 저거는 green apple 망고.
아, 망고스틴도 있어요, 여기.
네, 맞아요.
형제인가? 응.
캥거루 아니에요?
아,
혹시 소스도 사시나요?
소스는 또 사야 돼요?
아니, 따로 나눠.
아, 사야.
왜 맥주는 감성에 찍어주시지 않는 거예요?
맥주? 맥주도 찍었어요. 이게 감성이 너무 거지 감성이.
이거 맥주 저희가 딱 털어온 거예요.
찍어야겠어.
저 지금 누구보다 강해요. 저 문 한 번만 열어주세요.
우리 밤 산책도 해야 되는데. 너무 예쁜데요?
그 진짜 코코넛 그 주스 먹는 느낌이야.
달아요?
달진 않아요.
방금 제 말고도 화장실 가는 길에 있는 애도 찍었는데 같이 보내드릴게요. 방금 쟤는 보다 보면 확대해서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왜 이렇게 예쁘노?
내일 근데 Sunday market 또 못 가겠네?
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갈 수 있지 않아요? 오후에 시간 남지 않아요?
그러나?
그러나? <laughs>
그러나?
저는 이게 뭔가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약간 액자 안에 있는 것 같아.
그쵸. 잘 나왔지 않아요?
저기 비었어요.
잘 나왔어.
동그랗게. <laughs> 저기서 등장하시면 되겠다.
로또 번호 알려주라요?
<laughs> 6자리 알려드릴 것 같습니다.
<laughs>
오케이.
팀장님, 무릉도.
왜요? 나 잘 온 것 같다. 뭐야?
아,
라이언.
라이언 맞아요?
죽이려는 건가? 맞아요. 라이언 밥이라고 해요. 너무 무서운데요?
빨갛게, 빨갛게.
머리 괜찮아요. 음식을 먹지 않아서.
아, 너무 웃겼어. 사진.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다.
하나 이거 하나 먹어. 근데 우리 타타부터 먹을 거야?
좋아요.
어, 쉣.
저희 짠할까요?
야, 우리 짜을 수 없는데?
아, 근데 짠할 수 없어요. 이거 너무.
코코넛 잡고 계시면 저희가 가까이 갈게요.
아, 우리 늘 잡고 있으니까.
오, 좋다, 좋다.
잠시만요.
손은 대고 있을게요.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너무 무거운데요?
잠시만요. 저도 찍을래요.
나는 한 손, 우와, 이거 어떻게 한 손으로 저으셨냐?
짠!
짠.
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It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
술이 얼마나 있지? 엄청 많죠? 20병이라 했나?
제가 어제 갖다 드린 그 박스 있잖아요.
응.
거기 다 차 있었어요. 다 꽂혀 있었어요.
미쳤다. 큰일 났다.
볶음밥에다 비벼 먹어도 되고.
Mix.
I'm bartender.
어.
아니요, 새우 2마리 남았으면 제가 배 다 시킬까요?
네?
크림새우?
이제 살살 돌려야 돼.
저 옛날에 수련회 갔다가 잠꼬대로 친구 안마해준 적 있대요.
어머.
자다.
점점 보이는 게 너무 웃겨.
켜주세요.
15링이 괜찮아요.
아.
이거 빨간색 하나, 초록색 하나. 빨간색. 아, 몇 분 있어요? 세 명.
수요가 꽤나 많을 것 같아요.
혹시 그 영상에 출연하면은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가요? 그러면 그 <laughs>
됐어요.
아, 진짜 그거 괜찮은데? 이거 진짜 너무 완벽해요.
저희 너무 잘 나왔어요.
나를 찍고 있네.
너무
꼭 에어드랍으로 보내줘요.
<laughs> 마라님 저 다리 찢게 하시는 줄 알았어요.
나 허리 괜찮은가 봐.
그냥 저기서 몰아볼까요?
제 석상 아니에요?
귀여워.
<laughs> 힘차게 들어가 주세요. 모형 같지 않아요?
맞아요. 음식이 아니라 애기 장난감 같아. 콜라를 줬으면 좋겠어.
왜요? 나를 찍고 있어요?
지금 되게 잘 나와요.
왜요?
지금 엄청 뿌듯해하는 표정으로 계속 카메라를 보면서 끄덕거리고
응.
저 지금 너무.
있는데.
아니야, 이거 얼마 안 해.
오.
있어요.
야, 진짜 많아.
또 뭐 살 거 없나?
지금 저 앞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어요. 저기 시식도 돼요.
아, 가자, 가자.
시음도 되고.
가자, 가자. 사람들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뭐가 근데 소분이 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까볼 수도 없고. 지금 노을 너무 예뻐요. 저 무지개인가? 무지개야. 부끄러워요. 제발요. 그 와중에.
마지막 브이로그?